중국 왕이 외교부 장관, 한국의 정의용 외교부 장관이 중국에서 회담을 가졌죠. 이게 친중이냐 이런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지정학적 위치, 국제 정세상의 위치에서 봤을 때 정말 정말 매력 있는 여성과 같은 위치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미국과 중국의 세력 싸움에 있어서 중립적으로 균형 외교, 실리 외교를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어요. 어디에도 몰빵하는 외교를 해서는 안 된다. 너무나 매력 있는 나라기 때문에 한국이 미국이 차지하냐 중국이 차지하냐에 따라서 세계의 패권이 넘어갈 정도로 전 세계 패권의 캐스팅 보트를 쥐고 있는 게 한국의 국제 정세상의 위치예요. 지금 현재 미국 바이든 정권이 쿼드라고 하는 사각 동맹, 인도, 호주, 일본, 미국 이렇게 해서 중국을 압박하자. 이게 실제로는 바이든이 중국을 압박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중국과 함께 과거 소련, 미국이 냉전 시대를 가지면서 서로 군비 확장을 하고 이러던 시절이 있었죠. 그 긴장 관계를 다시 재현해 나가고 싶다는 의지 표명이에요. 중국을 견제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중국과 한패입니다. 한패. 바이든 정권은 미국과 중국이 서로 싸우면서 군비를 확장하고 대립하는 구도를 만들어서 동북아에서 긴장을 계속 조성하고 미국 무기도 많이 팔고 또 중국은 자체적으로 또 군비 확장을 해서 군사력을 미국만큼 키워주고 윈윈하는 전략으로 가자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는 갑자기 아우 알았어요 미국 형님, 우리 쿼드에 가입해서 중국 견제할게요, 이렇게 하면 또 안 되는 거고, 왜냐면 중국한테 우리는 매년 오륙십조 원 흑자를 보고 있는 화수분의 나라예요. 꿀을 빨고 있는 나라입니다. 실리를 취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국력을 아직은 더 키워야 할 상황이에요. 중국하고 무슨 맞짱을 떠서 전쟁을 하겠습니까 지금? 그래서 이 외교 상황이 지금 한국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바이든 정권이 친중에다가 또 친일이에요. 민주당 정권은 계속해서 친일이었죠. 우리는 낙동강 오리알이 될 상황입니다. 지금 굉장히 엄중한 상황이에요. 그냥 아몰랑 하면서 우리는 미국 편이야 이렇게 일본처럼 몰빵 외교를 하면 우리가 폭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의 비위를 맞춰주려고 또 만난 거죠. 아, 중국 오빠 우리가 쿼드에 이렇게 팍 그냥 끼고 싶은 건 아닌데 미국이 자꾸 이렇게 압박을 하네. 나 원래 중국 오빠가 우리 물건들 많이 수입해줘가지고 좋아하는 거 알지? 이러면서 이제 살짝 비유 맞춰준 거예요. 또 중국은 너 자꾸 미국한테 몰빵하고 가버리면은 우리한테 좀 혼날 줄 알아? 이런 얘기 중국은 하고 싶은 거고, 그래서 비유 맞추면서 살살 왔다리 갔다리 애매한 스탠스를 보여주는 게 외교의 극치죠. 한국이 어디에 줄을 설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애매한 겁니다. 어, 이게 진짜 최고 레벨 높은 외교예요. 그게 내 편이 될 것 같기도 한데 또 안 오고 말이야. 아, 요게 그 양쪽을 잘 이용하는 줄타기 외교, 균형 외교죠. 중국한테 실리를 취할 건 다 취하면서 미국 오빠 또 열받지 않게 비유도 맞춰주면서 그게 매력 있는 여자죠. 사귈 듯 나를 좋아하는 듯 안 좋아하는 듯 알 수가 없어. 아, 얘 뭐야 이거. 이게 매력 있거든요. 그런 나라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저도 중국도 싫고 미국도 싫고 일본도 싫은데 우리나라 주변에 좋은 나라 없는데 그런 매력 있는 여자, 애매모호 외교를 해 나가야지 우리가 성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강한 오빠 둘 사이에서 밀당을 잘해야 되죠. 이 민주정권, 문재인 정권은 친중도 아니고 친일도 아니고 친미도 아닙니다. 실리 외교예요. 잘 하고 계신다는 거 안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